말씀묵상 10월 3일 금요일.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히브리서 12장 1절 말씀. 칼날이 나를 기다리고 있는 한 나는 그 칼날을 향해 나아가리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교회 장로들과 이별하면서 쓴 고별설교에서 성령님께서 바울에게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셨다고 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에 위험한 일이 닥칠 것을 알았습니다. 자신이 예루살렘으로 가면 죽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오히려 예루살렘으로 가기를 멈추지 않고 오히려 굳게 결심했습니다. 그는 목표를 향해 다름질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목표를 향해 달리는 사람은 우물쭈물하지 않습니다. 서성이거나 고민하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이 달려야 하는 이유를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멈추지 않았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 말씀. 여호와 니시. 아멘.